와, 여기는 남양주 자원농원입니다. 진건 오남로 이백칠십. 정말 대단하셔요. 이야, 세상에. 완전 별장이에요, 별장. 오, 아니 회장님, 여기가 자택이세요? 오, 우와, 진짜 지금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못 가고. 배가 그러면은 몇 년 된 배예요?
예?
배가, 이 배가 몇 년 된 배예요?
뭐, 한, 한 육, 칠 년 됐어요.
우와, 세상에. 어떻게 이렇게 잘 키워놓으셨어요? 그 옛날에 이렇게 자리 간격을 하셔가지고. 어, 세상에.
나, 까마진 것도 그만 좀.
그러니까. 그럼 여 이쪽으로도 다 여긴 거예요?
예.
그럼 적용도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이게 다 나무 심은 거지. 이게 속이 까만 것도 있어.
어머, 세상에. 예. 그 속에 그것 때문에 지금 저 유기농 냉서리를 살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어쨌든 얼른 가가지고 다시 차에다가 싣고 올 거거든요.
아유, 아니, 그만해.
예, 예. 아무튼, 아니, 그러니까 이제 혹시라도 필요하시면은 차에 갖고 이쪽을 또 다시 와요. 그러니까 연락 주세요.
예.
필요하시면은. 우리 융전 결실 에너지하고
이거 말고 또 있어요, 약이.
그러시죠. 약이 많으시죠.
아니, 다른 사람은 우리 계속 가져오는 사람 꽤 있거든.
네, 네, 네. 아유, 세상에. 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융전 결실 에너지를 지금 이제 이렇게 살포해 주신다고. 지금 이게 배꽃이 얼마 정도 가요? 앞으로? 피어 있는 게? 이 정도 피기 시작하면?
일주일, 일주일 정도 가죠.
앞으로? 앞으로 칠 일 정도는 가는 거죠. 근데 오늘 날이 조금 꾸물꾸물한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회장님 너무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정말 대단하십니다. 자해농원입니다. 자원농원입니다. 와. 근데